꿀잠을 위한 베개, 베갯잎, 베개커버 5종 비교 영상입니다. 촉감, 방수 기능, 가성비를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더자리 항균 마이크로 누빔 베개커버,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이불, 지금 62% 할인된 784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생활백서 굿나잇 숙면패드 B타입, 지금 바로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베개 커버가 편안한 숙면을 도와줄 거예요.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자루형 베개 커버 2P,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60x40 사이즈로 실용적이며 10,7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코멧 방수 베개 커버 2P, 지금 40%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7,990원의 쾌적한 잠자리를 위한 방수 베개 커버를 만나보세요. 꼼꼼한 방수로 걱정 없이 편안하게 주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디오프 양면 베개 커버 2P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완성해보세요. 지금.